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하나님을 사모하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떠나면 안 됩니다. 마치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겠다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것과 같은 논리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호흡을 한다라고 하는 것, 또 이 세상에 오늘 우리가 찬양 사백십이 장도 불렀지만 이 세상, 이 험난한 세파에 평화를 누릴 만한 곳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와 동행하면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우리 하나님을 늘 언제나 의지하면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안에서 우리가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영역 바깥에서 어떤 평안을 우리가 찾으려고 했을 때 일시적으로는 뭔가 반짝하고 평안을 줄 수 있을 것 같지만 삽시간에 흔적도 없이 그 평안이 깨질 수가 있는 것이 하나님 영역 밖의 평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역을 절대 떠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떠나면 뭔가 우리 나름대로의 삶의 처세를 가지고 잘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지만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게 되면 곧바로 사탄이 그 자리를 차지해서 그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신실한 믿음의 백성들이 꼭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들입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백성들이 아니에요. 백 년도 안 되는, 백 년도 많이 살아야 백 년밖에 못 사는 사람을 의지한다고요? 이건 말이 안 돼요. 우리 영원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인데 영원한 하나님과 하나님의 피조 세계인 또 다른 대상들을 하나님과 같은 동급으로 놓는다. 그건 있을 수가 없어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을 의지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오늘 그냥 제가 뜬금없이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오늘 왕정시대의 내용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나타나는 것은 멸망이고 죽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떤 민족이나 어떤 사람을 의지하게 됐을 때 거기에는 생명이 없다는 거예요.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죽음이라는 겁니다. 멸망이라는 겁니다. 그에 대해 구체적으로 아주 적나라하게 제시되고 있는 장면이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백년도 목사는 인생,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죽어서 만날 때 아니면 우리 영혼이 죽지 않고 부활해서 우리 주님과 만날 때 우리 인생, 고단한 인생, 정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분주한 삶을 살면서 또 직장 생활 하시다가 또 텃밭에 가서 일하시다가 또 시간을 또 구별해서 이렇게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셨는데 얼마나 심신과 육신이 지치십니까? 파김치가 되어서 아마 이 자리에 다 와 계셨을 텐데 잠시라도 우리가 찬양하고 말씀 나누고 또 우리가 기도를 또 하고 이렇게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또 되뇌이고, 이것이 바로 믿음의 백성들이 우리 인생이 제한되어 있지만, 연한이 제한되어 있지만 이 제한된 연한 가운데서 우리가 진정한 생명의 길, 진정한 구원의 길을 간다라고 하는 것, 그건 정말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피곤한 몸으로 예배 자리 가운데 온다는 것도 은혜라고 하는 것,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에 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마시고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참된 소망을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오늘 왕정시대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왕들 중에 아주 주목하시는 인물들이 있었죠. 그죠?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 솔로몬이라고 하는 인물, 또 히스기야라고 하는 인물, 그리고 왕정시대 전무후무한 왕이 있었으니 그 왕이 바로 요시야 왕이었다는 거예요. 히스기야 때도 그렇고 요시야 때도 그렇고 남유다가 이미 멸망으로 완전히 기울어져 있는 상태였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신실하게 살아가 보려고 그렇게 분투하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멸망의 시기를 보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요시야에 대한 인물에 대한 모습은요, 바로 우리의 삶의 모습과도 연결을 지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을 사랑하시지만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주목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눈여겨보고 계세요. 사랑하는 성도들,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디 뭐 소풍이라도 가거나 운동이라도 하게 되면은 그 수많은 아이들 중에 아무리 예, 수많은 아이들이 운동장을 다니고 있고 소풍을 다녀도 내 아들, 딸들을 찾기 위해서 우리 부모들은 얼마나 분주하게 눈동자가 움직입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백성들을 찾기 위해서 정말 분주하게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지도 아니하신 채 정말 그 백성들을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요시야였다는 거예요. 자신의 조상 대대로 그렇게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성전을 우상으로 가득하게 만들었고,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쫙 펼쳤더니 자신의 조상들이, 남유다의 왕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사는 거예요. 통회하면서 말씀 따라 종교개혁을 단행했잖아요. 그죠? 종교개혁을 어디까지 단행했느냐면 그냥 남유다만 이렇게 종교개혁을 단행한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이 처음 왕정 초기 시작했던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떠나서 단과 베델에다가 우상을 제단으로 삼았다는 겁니다. 그 베델 지역까지 가서 종교개혁을 단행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종교개혁을 단행하기 위해서 자기의 모든 삶을 다 걸은 거예요. 인생의 승부수를 다 걸은 겁니다. 그랬더니 이미 예언자들은 남유다가 멸망한 것으로 아예 그냥 기정사실화하고 멸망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요시야 시대에 하나님께서 멸망을 보류했어요. 멸망을 보류했다는 얘기 뭐냐면 남유다가 다시 기사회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요시야가 죽고 나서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는 요시야 왕의 그 아름다운 신앙의 열정을 그 후예들이 잘 따랐으면 남유다는 또 다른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구원의 길을 경험했을 텐데 그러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치 숙어처럼 보여지고 있는 이 요시야의 후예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좀 찾아볼게요. 이십삼 장 삼십이 절을 보시면 요시야가 죽고 나서 그의 아들 여호아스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를 삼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같이 시작. 여호아스가 그의 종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그리고 여호아스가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으니까 당연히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겠죠. 그죠? 평안한 죽음이 아니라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오늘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또 다른 왕이 등장하는데 그 여호아스의 형제예요. 요시야의 아들인데 그도 역시 삼십칠 절을 보시면 이런 얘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칠 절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칠 절 같이 시작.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악을 행하였더라.
악을 행하였으니까 이 절을 보시면, 이십사 장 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유다를 멸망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말씀의 계획을 이렇게 아주 적나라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악행을 저질렀던 왕들의 비극적인 결론이 결국 멸망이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호야김의 아들이라고 하는 여호야긴이 있어요. 긴. 김이 아니라 긴. 그 왕은 또 어떤 왕이었는지 구 절, 이십사 장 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사 장 구 절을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장 구 절 같이 시작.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래서 어떻게 했던가요? 악을 행하였기 때문에 오늘 말씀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십삼 절 보겠습니다. 십삼 절, 십삼 절, 십사 절 수고스럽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시작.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십삼 장 십사 절에 나오는 그가라고 하는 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왕이 이 남유다를 멸망시키고 나서 남유다의 소위 말하는 고위층과 소위 말하는 재능 있는 자들, 지혜로운 자들을 다 포로로 잡아갔다라고 하는 얘기를 말씀 가운데 남겨놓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찾았을 때는 하나님께서 뭔가 자꾸만 새로운 출구를 주신다는 거예요. 정말 사방이 우겨쌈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백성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새로운 출구를 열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을 찾아야 할 백성이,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버렸다.
하나님의 영역을 벗어났다. 그것은 곧 뭘 얘기하는 겁니까? 멸망을 얘기하는 거예요. 죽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요시야와 요시야의 후세대들의 극명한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됐을 경우에는 그렇게 멸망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멸망을 스톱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자마자 멸망이 아주 가속화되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들은 결국 악에 사로잡혀진 채 죽음을 향해서 멸망을 향해서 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아까 서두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뭔가 민족을 의지하거나 아니면 특정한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삼십칠 절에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사람, 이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누구를 의지했습니까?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사람은 애굽을 의지했어요. 애굽. 애굽. 그러니까 애굽을 의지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 당시에 앗수르가 막 이제 힘이 빠져 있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다른 나라들이 막 이제 기세를 떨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 기세를 떨쳤던 나라 중에 한 나라가 애굽인데 애굽보다, 애굽보다 더 강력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서 말씀으로 사용하신다라고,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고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으로 대언케 하셨거든요. 그런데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애굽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징계의 회초리로 사용하는 바벨론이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도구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다면 애굽을 의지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애굽을 의지하게 되니까 어떤 처참한 결론이 났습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칠 절이 그 말씀이에요. 칠 절이. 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이십사 장 칠 절입니다. 같이 시작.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무슨 얘기예요? 애굽을 의지했는데 애굽이 지푸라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하는 그런 무력한 존재가 바로 애굽이었다는 거예요. 한때 애굽이 뭔가 기세등등할 때는 뭔가 애굽에 빌붙어서 애굽을 의지하면은 뭔가 괜찮은 삶이 펼쳐질 것 같았지만 그 애굽을 붙드는 순간이 뭡니까? 결국 멸망의 구렁텅이로 빠져들어가는 지름길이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나라를 뭐 외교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식으로다가 세상 나라들을 의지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길어야 백 년이에요. 사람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을 통해서 때로는 뒤통수 맞기도 하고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힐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결국 여호야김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를 통해서 뭔가 그 풍전등화와 같은 나라와 민족을 한번 구해보려고 애썼지만 소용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여기서 우리가 수고 세 가지를 봤잖아요. 수고 세 왕들의 공통점이었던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고 하는 요 내용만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을 떠나서 악행을 저질렀더라, 그런 얘기는 하나님을 안 믿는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다는 게 아니에요. 사울을 생각해 보세요. 사울은 하나님 앞에 악행을 저지른 자지만 사울이 하나님을 안 믿었던가요? 하나님을 안 믿은 게 아니죠. 그죠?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엄위하신 존재보다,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생각이 더 앞섰던 거예요. 자기 판단이 더 앞섰던 겁니다. 그래서 뭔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뭔가 나쁜 범죄를 저질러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를 완전히 도외시시켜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를 아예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악행이라는 거예요. 악행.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안 믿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것, 그게 악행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항상 뭐, 뭐가 침투합니까? 항상 나를 이끌어가는 주체가 하나님이 아니라 또 다른 세력이 나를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시는 생명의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시는 구원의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 하나님보다 못한 그런 세력이 나를 이끌어가고 또 때로는 나 자신이 세력이 되어서 나 자신을 이끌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참된 길이 아닙니다. 내가 이 험난한 세상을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판단과 내 처세로다가 살아간다고요? 얼마나 버티겠습니까? 얼마 가지 못해서 와르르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면 끝까지, 이 세상 끝날 때까지 하나님 백성으로 남아 계셔야 돼요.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 사울을 향해서 사무엘이 뭐라고 얘기합니다.
정말 내가 막 이렇게 그 거추장스럽게 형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제사보다, 형식적인 제사보다 낫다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을 의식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식하면 아, 내가 이렇게 판단하고 저렇게 선택을 할 때, 아, 뭐 우리 권사님 조경영 권사 기도하셨지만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 이게 내가 혹시라도 하나님이 힘 아프게 하거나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일을 내가 결정하는 것은 아닐까? 아, 이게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길인가? 이게 내가 사탄을 이롭게 하는 길인가? 라고 하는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여백을 늘 언제나 품고 살아간다는 것. 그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선한 길을 선택하고 선한 길을 결단하는 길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길이고 그것이 바로 생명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왕정시대 왕들의 역사를 통해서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뭔가 아, 하나님보다 아, 글쎄 눈에 보이는 그래도 좀 반짝했던 애굽을 좀 의지해서 우리가 지금 뭔가 풍전등화 같은 이 민족의 위기를 한번 돌파해볼까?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나라에도 보면은 정권 바뀔 때마다 이 나라 외교의 우방이 바뀌어요. 그런데 우리는 정치적인 어떤 기로점에서 위정자들이 결정하고 선택하는 길은 그럴 수 있지만 우리 믿음의 백성도 더 거시적인 관점으로 바라보셔야 돼요. 물론 어떤 정치, 경제, 외교의 차원에서 그렇게 지엽적으로 접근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신앙의 거시성을 갖고 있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차원으로 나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을 우리 성도들은 떠나시면 안 돼요. 하나님 안에서만이 진정한 평안이 있고 하나님 안에서만이 진정한 축복의 길이 있고 하나님 안에서만이 진정한 평강의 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 이외에 그 어떤 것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심지어 뭔가 나의 인생을 보장하는 그것을 붙들고 살아도 그게 우리의 인생의 한시적이라는 거예요. 한시적. 우리가 그것을 물론 수단화하고 때로는 그 도구화할 수 있지만 그것을 목적화하면 안 돼요. 우리의 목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만 의지하시고 하나님만 경배하시고 하나님만 찬양하셔서 이 험난한 세파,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약속이 있잖아요. 약속. 그 약속 말씀 붙들고 또 불현도 우리가 분주하게 막 살다 보면 잊고 살 때가 있어요. 아이고요, 하나님, 내가 우리 하나님 잊고 살았네요. 하나님, 내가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잊어버렸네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내가 잊었습니다. 다시 하나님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면서 다시 상기하시면서 하나님 백성으로 멋지게 그렇게 우리가 천성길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뚜벅뚜벅 아름답게 우리의 인생의 여정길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